자, Day3. 오늘 날씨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은 조금 잠잠해졌는데 눈도 많이 오고 뭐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날씨가, 네.
그래도 작업은 멈출 수 없다. 자, 오늘 많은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작업은 계속 진행된다. 오늘 아버님과 함께. 네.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 포즈 뭐죠? 우리 사랑하는 아버님.
Day 3이 아니라 데이.
네.
춥데이.
춥데이. 아, 오늘 아버님 개그 춥데이.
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캠핑카 단열 작업 중요하죠.
어떤 냉난방의 기본은 단열이에요, 단열.
단열, 단열, 단연코 단열.
당연 단열.
아, 더워요, 더워. 일을 해서 땀이 나는 건지 아니면은 이 단열이 돼가지고 여기가 따뜻해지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화장실 있던 데라 엄청 큰 구멍이 있었어요. 그래서 잘했습니다. 벽 끝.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다 했습니다. 아이고, 해가 지네요, 해가 져. 예. 야, 벽 단열. 잠깐만요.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오늘 배선 작업까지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역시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진도가 더디네요. 항상 감안해서 일정을 잡아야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뷰!
여러분, 오늘도 하루 무사히 보내셨나요? 저는 이렇게 오늘도 주말을 맞아 조부장님과 함께 그물의 마당을 방문했습니다. 아, 눈이 정말 많이 내리고 있어요. 저녁이라서 이렇게 추운데 또 우리 조부장님 부모님께서 함께 저희와 캠핑카 만들기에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저희 부모님은 금모래 마당을 지금 펜션을 운영하고 계시는데요. 이곳을 보시면 순수 아름답게 이렇게 꾸미고 계신 정원을 볼 수가 있습니다. 봄에는 꽃이 피고 겨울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가 있고요. 저기 보이시는 불빛은 카페입니다. 저기 안에 가족들이 따뜻하게 모여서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눈이 얼마나 많이 내렸는지 짐작이 되시죠? 보고 싶다. 한번 와보세요. 안녕.